보리야, 앉아.
문화로 세상을 바꿉니다. CJ.
앉아야지.
발행했어요.
보리 앉아. 아이고 이뻐.
아직도 저렇게 하세요? 언어를 줄이고
아니야.
시간을 줄이고 이제
커피 먹고 싶어? 보리 커피 먹고 싶은 거야?
팩트입니까? 소중한 사람입니까? 철저하게 챙기셔야죠. 팩트로. 우루사는 간 수치 개선 및 피로회복 효과가 검증되었습니다. 역시 우루사네.
쭈쭈 언니 어디 갔어? 쭈쭈 언니 데리고 와. 보리야, 쭈쭈 언니 빨리 데리고 와. 빨리 쭈쭈 언니 데리고 와. 보리야, 쭈쭈 언니 데리고 오세요. 빨리 데리고 와. 쭈쭈 언니 데리고 와. 빨리 쭈쭈 언니 데리고 와. 보리야.
세 가지 즐거움이 함께하는 킨더조이를 만나보세요. 첫째, 맛있는 즐거움. 둘째, 상상하는 즐거움. 셋째, 함께하는 행복한 시간. 세 가지 즐거움이 하나의 킨더조이.
야, 어디까지 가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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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곧바로 파악할 수가 있었어요. 테라노돈의 크기는 몸집이 비슷한 다른 공룡들과 비교해볼 때 굉장히 큰 편이었죠. 이제 학자들은 뇌의 크기, 구조를 통해 화석에 남은 동물의 생존
다 먹냐? 다 먹었어? 다 먹냐? 보리야, 왜?
그런 사람이 이제 기업에다가 이제 보고 아래 평가를 하는 기업 입장에서 어쩌겠습니까?
뭐? 보리 왜? 뭐? 보리 왜 그래?
지금 언론사에 좋은 기사 한 줄, 신문 기사도 다 안 들어줄 수 없는 그런 신세가 있는 거죠.
보리야? 보리야? 보리 뭐하냐?
이분들은 아이러니하게도 자신의 탈락이라고 생각하는 청년들을 상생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하냐? <laughs> 왜? 화났어?
특히 이야기
보리 왜 화났는 거야?
GM의 대중노조의 채용 비리를 강하게 비판하고 있던데요. 어떻게 그렇게
보리야, 화났어? 화났어? 왜? 왜?
제가
보리야? 왜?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런 거야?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떨어진다. 보리야.
많은 분들이 그걸 보고
떨어진다. 삐졌냐? 너 왜 그래 있어? 삐졌어? 아빠한테? 어? 등 돌리고 뭐 하는 거야? 아빠한테 삐졌어?
왜 그래 있어? 아빠 안 놀아준다 삐졌어? 놀아줄까? 아빠 놀아줄까? <laughs> 좋아? 기다려. 그래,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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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누가 응아했어? 이거 누가 응아했어? 이 누가 했어? 응아, 이거 누가 했어? 보리가 했구나. 이 누가 했어, 이거? 누가 이렇게 했어? 어? 쭈쭈가 했어? 누가 이랬어? 어? 누가 아무 때나 응아를 했어? 어? 쭈쭈. 자기가 잘못한 거 알아. 그리고 쭈쭈는 하지 말라고. 그래, 저거 누가 그랬어? 어?